여러분, 우리가 어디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어디서든지 부르신다는 사실 앞에 우리가 두렵고 떨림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극을 닥치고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하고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려운 일을 당하고 너무너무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에 힘든 일을 당할 때 우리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어요? 도대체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만드십니까? 도대체 당신은 무엇입니까? 신명기 32장 39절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십니까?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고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이 교회로 부르신 이 누구십니까? 주님이십니다. 주님의 기쁨을 위하여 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핍박자가 아닌 주님의 동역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이 주일날 아침에 이렇게 예수 믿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불러주실 때는요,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있는 겁니다. 우리 삶이 대충 살 수 없는 겁니다. 부르신 그 하나님은요, 부르실 때 목적과 가라고 하시는 사명을 우리 각자에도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가라는 이 명령 앞에 우리가 예 아니요 대답하는 이 우리 결정 앞에 모두가 하나님 그 명령에 순종으로 예로 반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가라시면 여러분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내면과 삶에 찾아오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적어도 예수 믿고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고 난 이후의 삶이 이렇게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날 부르시는 이 부활하신 빛이신 주님이셨습니다. 그 주님을 위하여 남은 삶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 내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나를 부르신 그 주님 앞에 주님, 제가 이제 무엇을 해야 합니까? 내가 주를 위하여, 내가 교회를 위하여, 내가 전도를 위하여 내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내 남은 일생 이제 날 불러주신 그 주님을 위하여 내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물으시고 그 물음 앞에 남은 삶을 진중하게 그렇게 복음의 삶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